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에이디엠 코리아예요. 시간에서 좀 상한가가 간 종목인데, 예, 요 종목 한번 우리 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엠코리아 예, 시간에 상한가가 간 종목인데 요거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이렇게 홈에 오시면 예, 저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나 이렇게 종목별로 들어가셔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오셔서 소통하시면 되고요. 예, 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이디엠 코리아가 시간에서 상한가 같습니다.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 이런 경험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요. 그냥 결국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왔을 때, 이 지점이 하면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추세를 보는 홀딩을 해야 되는지 두 가지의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막 매도를 하면 주가는 올라가요. 또 고민 끝에 이건 무조건 가겠자고 홀딩하면 주가는 내려가요. 왜 이렇게 엇박자가 날까요? 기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에이디엠코리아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좋아하는 거 뭐예요? 장대양봉. 이 장대양봉이 오늘 성질을 좀 알고 예, 이거 분석을 하면 장대양봉이 이렇게 고점을 그시고 여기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세요. 저는 보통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는데 이 위치 안에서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보시면 여기도 하나의 봉 연속등, 여기도 뭐 이 번에서 급등이죠. 하나의 봉, 여기는 하나의 봉, 뭐 삼 번에서 반등, 여기 같은 경우도 삼 번에서 반등, 이런 흐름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어때요? 어떻게 돼요? 주가는 하락으로 가요. 그럼 간단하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주가의 위치가 중요하죠. 일 번, 이 번, 삼 번 위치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셔도 돼요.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되고요. 만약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모든 지금 월봉부터 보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흐름 자체는 잘 만들어가고 있죠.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이 종목은 지금 기준이 되는 봉은 이 봉이에요. 여기고 적어도 우리 이 번은 지지라면 되는데 뭐 그을 필요가 없죠, 선을. 왜냐하면 지금 추세 자체가 지금 상승이고 시간의 상한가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당연히 지지할 흐름이니까. 자, 주봉에서 보면 주봉에서는 결국은 여기를 봐야 돼요. 고점, 대략적인 고점 여기에요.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큽니다. 구천사백오십 원이. 그러면 일봉에다 구천사백오십 원을 긋겠습니다.
구천사백오십 원을 이렇게 그세요. 자, 이렇게 그면, 예, 이건 신규 상장주니까, 예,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는 이십일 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자, 이십일 선은 중단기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여러분. 중단기. 그래서 이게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에서는 반등이 잘 나와요. 이런 식의. 지금 하락 추세는 어때요, 여러분? 반등 다음 반등이 전혀 안 나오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일 번, 이 번, 삼 번 위치 안에 있고, 만약에 이십일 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면 이렇게 반등이, 추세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런 습관을 기르세요. 이십일 선 위에서 이렇게 매매하는 습관, 하락에서는 매매하지 않는 습관. 여기서 왜 매수를 하겠어요? 갈 것 같으니까 매수, 매수를 한다고요. 그러나 결국은 뭐예요? 주가 자체는 하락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습관을 좀 기르, 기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계좌는 정말 몰라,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잘 나오질 않는데 이십일 선이 추세 상승으로 가기 전 이렇게 윗꼬리가 나와요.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이건 장대 양봉의 윗꼬리이긴 하지만 아, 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뭐다? 아직은 이 보시면 차트를 조금만 작게 해서 볼게요. 앞에 매물대가 세다는 거죠. 여기 단기적인 앞에 매물대가 세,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약에 매물대가 없으면 당연히 상한가로 이렇게 마감을 했겠지. 근데 상한가로 마감을 안 하고 이렇게 윗꼬리로 마감을 한다는 거는 아직은 매물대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보통 우리 여기서 매수를 하는 실수를 많이 보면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그러지 마시고 이 캔들의 상단에다 선을 긋고 이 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조정이 분명 나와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핸들링하는 세력이라도 조금이라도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그 조정이 나오죠. 언제 매수를 해야 되나? 이걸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돼요. 그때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주면 더 좋겠죠? 자, 이 정도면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잡았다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세요. 대신 손절선은 잡으셔야 돼요. 이십일 선도 상승 추세로 갔잖아요. 자, 괜찮죠? 아직은 괜찮죠? 결국은 뭐예요? 급등이 나와요. 만약에 내가 여기 손절을 했다. 손절을 했어. 그럼 다시 이때 매수 들어가는 거죠. 그럼 급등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보시자는 거예요. 추세 상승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해요. 자, 처음에 나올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점상이 나올 수가 있다. 점상. 이렇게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이 딱. 자, 점상이 나오면 잠깐만 요거만 지울게요.
점상이 나오면 이렇게 상한가 물량에다 한 주를 걸어 놓으세요. 매수를 한 주 걸어 놓으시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죠. 하지만 내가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를 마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현대사료도 봤죠. 점상, 점상, 점상 이런 경우가 이 종목이 안 나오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다음날 점상이 또 나왔는데 여기다 한 줄 매수가, 근데 또 매수가 안 돼. 그럼 상한가로 끝나는 거. 연속적으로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점상이 나오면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으세요. 이게 바로 점상 매매법입니다. 자, 그리고 내일 시작을 칠천팔백구십 원에 하네요. 자, 칠천팔백구십 원에 시작이에요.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뭘까요? 여기서 시작을 하면 내가 보기엔 여기에 대한 매물대는 그냥 다 어, 지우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냥 갭, 갭으로 뛰어서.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거 장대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장대양봉. 이거 좋죠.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또 높아요. 이런 윗꼬리. 아니면 여기에 대한 매도세가 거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나오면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이런 이 위에서 끝난다면 좋은 패턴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얘네는 내일은 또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어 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것도 괜찮아요. 또 음봉으로도 위아래를 흔들어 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이런 부분도 다 괜찮아요. 하지만 뭘까요? 지금 중요한 건 시가고가 종가 저가가 요즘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렇게 시가고가 종가 저가. 그리고 내일 대응을 하실 때 맞아요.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점상이 아닌 이상은 예, 시가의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지저항을 보면서 대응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가 보셔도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서 내일 대응하시고 너무 우리 욕심을 부리, 버리, 욕심 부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요즘 시장이 너무 예, 변동성이 심해서 그래요. 예, 이상으로 에이디엠 코리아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